안녕하세요. 오늘 오다시 말씀은 요한복음 6장 1절에서부터 23절까지 말씀 중에서 11절 말씀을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살아가면서 점점 깨닫는 것이 있다면 먹고 사는 문제에 점점 겸손해진다는 것입니다. 내가 교회 안에 있어서 그렇지 밖에 나가기만 하면 뭐라도 하면서 잘 살 수 있을 것만 같았는데 그건 심리적인 일종의 나르시시즘, 일종의 자뻑이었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이 누구도 장담할 수 없는 이 살벌한 먹고 사니즘이 우리의 가장 치열한 영적 전쟁터가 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곤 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이 문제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참 궁금합니다. 성경은 이렇게 저렇게 하면 먹고 사는 문제는 해결할 수 있다고 그 방법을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먹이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만나로 먹이셨듯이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로 모인 군중들을 먹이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의 답은 하나님이 우리를 날마다 먹이신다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믿습니다. 어쩔 때는 힘들지만 이를 악물고 믿습니다. 그러나 조금씩 뒤로 새어나가는 의심이 있습니다. 진짜, 진짜 하나님이 주셨는데 겨우 이 정도야? 문득 광야에서 매일 풍성한 만나를 놓고도 불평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납니다. 정작 우리가 겸손해야 하는 것은 먹고 사네짐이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입니다. 우리는 불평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에 감사하셨습니다. 만나처럼 풍성하지 않은 작은 것이었지만 예수님은 물고기 2마리, 떡 5개로 하나님께 감사드리셨습니다. 축사하셨다는 말의 원어는 감사하셨다는 의미입니다. 날마다 우리를 먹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지 못하면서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의 은혜를 감사할 수 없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는 예수님은 우리를 먹이시는 하나님과 동일한 같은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최고의 표현은 감사라고 했습니다.
진짜 하나님이 나를 날마다 먹이신다는 믿음이 있다면 불평과 불만의 이유들이 감사로 바뀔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렇다면 먹고 사는 문제는 더 이상 전쟁터가 아닌 은혜로운, 은혜로운 천국의 이유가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너무 당연해서 감사의 대상에도 끼지 못했던 그 일용할 양식, 그 물고기 2마리와 떡 5개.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기도가 거기서부터 시작되어야 한다고 가르쳐 주셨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하루에 필요한 일용할 감사를, 하루에 필요한 일용할 기쁨을, 하루에 필요한 일용할 평안을, 그리고 인생에게 궁극적으로 없어서는 안 될 가장 필요한 일용할 생명의 양식, 예수님의 은혜를 날마다 내리워 주옵소서. 오늘도 일용할 양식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하루 되기를 바랍니다.